더 강렬해진 세계관으로 대세 걸그룹으로 우뚝 선 aespa입니다. 아, 오늘 너무나 아름답게 또 레드카펫을 밟아주셨는데요. 먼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aespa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우리 글로벌 팬분들에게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Hello, Mais. あと日本の皆さんもメリークリスマス。呃，大家好，祝大家圣诞节快乐，谢谢。
야, 사실 우리 네 분의 매력이 정말 대단하잖아요. 우리 네 분의 매력을 카메라로 혹시 담아봐도 될까요? 우리 닝닝 씨부터 카메라 우리 빨간불 들어와 있거든요. 우리 한 분씩 아이 컨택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다음 카리나 씨 보여주세요. 볼하트 감사합니다. 다음 윈터 씨. 아, 우리 루, 아, 강아지 하트. 네, 강아지죠. 자, 마지막으로 지젤 씨 보여주세요. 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마이들 오늘 크리스마스잖아요. 근데 저희와 이렇게 선물 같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앞으로 있을 무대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그 무대 또한 여러분들한테 선물 같은 무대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멋있게 아름답게 레드카펫을 걸어주세요. 정말 드라마 같은 현장입니다. 이곳은요, 정말 팬분들의 환호성으로 뜨겁고요. 우리 네 분이 레드카펫을 걸어주고 계신데 정말 영화와 같은 드라마와 같은 현실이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아, 너무나 아름다운 aespa의 레드카펫 현장입니다. 진짜 너무 아름다운 드레스로 입어주셨는데요. 우리 가운데 가시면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좋아요. 네, 왼쪽입니다. 왼쪽. 손인사 감사드리고요. 다음 하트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카메라와 기자님들을 향해서 사랑의 하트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입니다. 가운데도 사랑의 하트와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마마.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다양한 포즈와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aespa 퇴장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aespa 왼쪽으로 아쉽지만 퇴장해주세요. 안녕! 또 멋진 무대 선보일 텐데 여러분들 드라마와 같은 무대.